시원하다.
얘는 왜 갑자기 또 시원하대?
축구 보면서 맥주 마시면 이것만큼 또 시원한 게 없지. 시원한 꼴에 시원한 맥주. 이게 인생이거든.
맞지? 시원한 맥주에 치킨. 어우, 나도 먹고 싶다. 근데 우리나라 전통주에는 맥주처럼 거품이 있는 전통주가 있나?
우리나라 전통주 중에는 맥주처럼 거품이 막 생기는 그런 술은 없어. 이건 환경과 문화의 차이라고 봐야지.
술 만드는데도 환경과 문화의 차이가 그렇게까지 영향을 미치나?
그럼 어떻게 보면 인류 역사의 시작부터 인류는 술과 함께 발전했기 때문에 문화와 환경의 차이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다고 볼 수 있어.
그럼 우리나라 전통주들은 어떤 영향을 받고 생긴 거야?
그건 오늘 검색해볼 내용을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지.
아, 거참 궁금하네. 빨리 검색해보자.
일단 동양의 술과 서양의 술의 차이가 왜 생긴 건지부터 알아보자. 아까 인류는 술과 함께 발전했다 했었지. 서양과 동양이 서로 다르게 발전하면서 가장 큰 차이를 띠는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
아무래도 가장 큰 차이는 역시 먹는 거 아니겠어? 동양권은 주로 쌀을 먹고 서양권은 주로 밀을 먹잖아.
그 차이가 동양과 서양의 술 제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어. 술을 만드는데 남는 게 없는 귀한 걸로 만들면 비싸서 서민들이 술을 마실 수 있겠어? 당연히 많이 재배되는 재료로 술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동양은 쌀이 많이 나서 주로 쌀로 술을 빚었고 서양은 밀 재배를 하고 남는 밀로 밀맥주를 빚었어.
가장 많이 재배되니까 남는 것도 많을 테고 그걸로 술을 빚었다는 거네?
또 술의 도수를 높이려면 재료의 당도가 높아야 하는데 서양의 지중해 지역은 강수량이 일정하고 연교차가 그렇게 크지 않아. 상대적으로 과일이 당도도 높고 재배도 많이 되기 때문에 동양에 비해서 과일주가 상당히 종류가 많은 편이지.
그 나라의 음식을 보면 그 나라의 자연환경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어떤 술을 주로 마시는지 보면 그 나라의 자연환경이 어떤가 예측할 수 있겠네.
우리나라도 주식이 쌀인 만큼 전통주들도 대부분 쌀로 빚는 경우가 많아. 대표적으로 소주와 막걸리지.
막걸리는 알았는데 소주도 쌀로 빚는단 말이야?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소주는 지금처럼 희석식 소주가 아니라 전통 방식으로 만드는 증류식 소주야.
둘의 차이가 그렇게 크단 말이야?
우리가 평소에 마시는 소주들은 카사바나 돼지 감자에서 얻는 전분을 발효시킨 후 연속 증류를 통해 얻은 고순도 주정을 물에 희석시킨 뒤 감미료를 넣어서 만드는 거야.
최대한 비용 절감을 목적으로 만들었네.
반면에 전통 증류식 소주는 쌀을 이용해서 밑술을 만든 후에 그 밑술을 끓여서 생기는 수증기들을 모아 만든 술이야. 당연히 쌀도 희석식 소주에 비해 엄청 사용해야 하고 엑기스만 모은 것이기 때문에 아시아에서도 손에 꼽히는 도수가 엄청 높은 술이었었어.
근데 지금은 대부분 증류식보다는 희석식 소주를 마시잖아. 특별한 이유가 있나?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천구백육십에서 칠십 년도 사이에 쌀이 부족해서 미국에 밀가루 배급받고 그랬었어. 그런 상황에 사용되는 쌀에 비해서 얻어지는 양이 굉장히 적은 증류식 소주를 마신다는 건 상상도 할 수가 없었지. 박정희 정부 시절 양곡관리법에 의해 쌀을 이용해서 술을 만드는 것이 금지되었고 희석식 소주가 대세가 된 거야.
하긴 그 시절에는 다들 먹을 게 없어서 문제였는데 귀한 먹을 것으로 술을 만들어서 마신다는 게 말이 안 되긴 하네.
그래도 천구백팔십 년대에 우리나라 경제가 부흥기를 맞이하면서 식량 사정이 훨씬 나아지게 된 이후로는 다시 증류식 소주를 만드는 게 허가되었어. 지금은 편의점이나 마트에서도 증류식 소주를 구매해서 마실 수 있게 되었지.
그런데 지금도 증류식 소주가 희석식 소주에 비하면 가격이 더 비싼 편이잖아? 식량 사정이 더 좋지 않은 과거 백성들이 지금보다도 훨씬 비쌌을 증류식 소주를 마시기에는 힘들었을 것 같은데.
과거의 백성들은 주로 막걸리를 많이 마셨었어.
비주얼만 보면 소주보다도 쌀을 더 많이 쓸 것 같이 생겼는데 마실 수 있었으려나?
막걸리의 비주얼이 새하얀 이유는 소주 때문이야.
소주? 맛도 향도 전혀 다른 술인데?
소주가 아까 밑술을 증류시킨 엑기스를 모아놓은 술이라고 했잖아. 그럼 증류시키고 남은 건 버릴까?
아, 그 남은 밑술이 막걸리란 거야?
남은 밑술을 술지게미라고 부르는데 이 술지게미들을 채로 걸러내면 그게 막걸리였어. 막걸리가 왜 막걸리인지 알아? 막 걸러낸 술이라서 막걸리거든.
아, 그래서 막걸리야?
이 막걸리가 가난한 백성들이 자주 마시는 술이었어. 술지게미로 술빵을 만들 수도 있거든. 그리고 소주를 만들 때는 순수한 알코올들만 날아가기 때문에 쌀의 영양가도 비교적 보존되어 있는 상태여서 당시에는 밥 대신 막걸리를 먹는 경우도 있었대.
독일도 빵 대신 밀맥주를 마시던 경우가 있었다니까 비슷한 경우라고 봐야겠네.
게다가 정약용의 목민심서에는 흉년에 나라에서 금주령을 내렸을 때는 양반이던 백성이던 엄히 다스려야 한다 라고 적었다가 마지막에는 하지만 막걸리는 욕이 되니까 그냥 넘어간다 라고 했을 정도야.
막걸리는 천구백육십 년도에 양곡관리법의 관리를 받았었나?
막걸리도 쌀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 당연히 관리를 받았었어. 대체제로 보통 밀막걸리나 보리 막걸리를 만들다가 증류식 소주처럼 식량 사정이 나아진 지금은 대부분의 막걸리가 쌀 백 퍼센트를 사용하여 만들고 있지.
과거도 그리고 현재도 막걸리는 서민들을 위한 술이구만.
지금도 막걸리는 같은 킬로그램의 물에 비해서 가격이 싼 서민들의 술이야. 소주든 막걸리든 역시 술을 마실 때는 적당히 즐길 만큼만 마시는 게 중요하겠지?
술 마시고 나면 대리도 부르고 남한테 술 강권하지도 않고.
어디까지나 술은 즐기기 위해서 마셔야겠지? 나 혼자 즐기기 위해서 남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는 거고.
그럼 그럼 남한테 피해를 줄 거면 애초에 술은 입에도 대면 안 되는 거지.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검색해보자고. 인사하자.
지금까지 나레이션을 맡은 익냄,
전 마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